인생은 종종 연극 무대에 비유됩니다. 우리 모두는 자기가 맡은 역을 어떻게 연기할 것인가를 결정해야 합니다. 주연이든 조연이든 어떤 배역이든 잘할 수 있다고 믿고 노력하는 사람의 무대는 빛이 납니다. 그러나 나는 이것밖에 못해라고 생각하는 사람의 무대는 초라할 수밖에 없습니다. 인생은 자신이 생각하는 대로, 바라는 대로 이루어집니다. 자신의 능력에 한계를 그어놓고 작은 일에 만족할 줄 안다라고 둘러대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 사람에게 성공은 너무 높은 나무에 매달린 여우의 신 포도에 불과합니다. 세상에는 할 수 있는 일과 할 수 없는 일로 매사를 나누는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달리 표현하면 노력하는 사람과 노력조차 하지 않으려는 사람입니다. 당신은 어디에 속합니까? 그동안 살면서 한계라고 칭하고 선을 많이 긋고 살았다. 노력을 보태려 하지 않고 이것은 내가 넘을 수 없는 한계라고 선을 그었다. 그것이 편하게 사는 방법이라 생각했다. 그 선을 넘은 사람을 보면 부러워하면서 나의 한계에 절망하곤 했었다. 어디에 속하는가? 할 수 없는 일로 생각한 것이 더 많았던가? 노력조차 하지 않는 사람으로 살지 않았나? 많은 일에 뛰어넘어야겠다고 덤벼본 적이 별로 없다. 항상 한계의 선을 그어놓고 편안함을 추구하고 살았구나 싶다. 내 인생의 주연은 나인데 엑스트라처럼 행동하고 지낸 것이 부끄러워졌다. 주연일 때 주연처럼, 조연일 때 조연처럼, 엑스트라일 때 엑스트라처럼 그 배역에 충실할 수 있게 노력을 해보자.